LG 오브제컬렉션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? 그 중에서도 LG전자 엘지 코드제로 A9S 에이엑스 구이일 비에이치 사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많은 소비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강력한 흡입력 이백팔십 와트와 한 시간 사용 가능으로 넓은 공간도 빠르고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. 충전은 네 시간이면 충분하며 스탠드 충전 방식으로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소음이 적어 사용이 매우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으며 가볍고 선물용으로도 훌륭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격도 합리적이어서 가성비 뛰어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디자인이 예쁘고 성능이 좋아 만족도가 높아 오브제 컬렉션과 조화를 이루는 이 제품은 당신의 일상에 깔끔함과 세련됨을 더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